안녕하세요.
마지막이라고 해서 마지막이라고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?
형 안녕하세요.
사장 어딨노? 사장.
타임이 나오긴 했을 것 같은데 안 내려왔어.
사무실?
아니요.
맨날 자다가 여보세요. 예, 오늘 삼치 없습니다.
심지어 전화도 잘 안 받아.
<laughs> 아, 근데 이번 주 진짜 빡셌겠다. 일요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며칠째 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거야. 일주일 내내 근무하고 있는 거잖아, 지금. 지금 8일째 하고 있는 거잖아.
8일인데 월화 때부터
쟤는 뭐 머리 빡빡이야?
형 월화부터 지금 힘들어갖고 완전히 작살이었어.
머리 왜 저래? 머리를 가만히 못 두네.
그냥 바로 들어가. 몰랐는데.
아버지 말해서 내가 아버지 얘기했어.
찾아.
머리를 가만히를 못 두는구나. 가만히를 못 둬.
짧게 잘라봐. 이제 조금만 자라면 막 덥수룩해 보여. 안녕하십니까, 177입니다. 아, 저 해물이 진짜 올 설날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. 대게 완판 실화입니까 진짜로? 아, 저 진짜 그거 못 파는 줄 알고 집에서 와이프하고 정말 똥줄 막 타가면서, 아, 뭐 사실 크게 부담이 없는 물건이긴 했어요. 그냥 어차피 냉동 물건이라 냉동고에 넣어놨다가 천천히 제가 이제 거래처 사장님들한테 팔아도 되는 물건이긴 하지만, 그래도 이게 한두 푼짜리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설 앞두고, 근데 확실히 우리 또 편집자 친구가 또 편집도 재밌게 해가지고 또 우리 재민이 형의 또 재밌는 먹방을 보고 여러분들 많이 시켜주셔가지고 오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올 설날 지나고 나서 정말 열심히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참숭어 있어?
아니, 하나는 봐야 돼. 여섯 건데 이건 빨갈 것 같아. 봉욱이한테 좋아.
아이씨, 어제도 씨, 적당히 달아야지 씨.
몰라, 나 진도코 80kg밖에 없어.
오지간히 해야지 씨.
왜 날 봐, 미친 새끼야.
한 팀이라며. 아니 뭐 팔아달라고 씨발 봉욱이랑 끌고 다니면서 막 가져가라고 막 억지로 강매시키면서 단가도 씨발 좀 어느 정도 적당히 누르라고 해야지 씨.
아니, 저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래.
하루만 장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씨발 무슨 숭어 갖다 2,000원 뛰기나 하고.
너 씨발로 어디서 뭐 연설 배우고 왔냐 이 새끼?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?
아, 설날이라서 내가 좋은 말만 하려고 그러는데도 좋은 말 나올 수가 없다.
어?
좋은 말 나올 수가 없어.
이 새끼, 나 미치겠어. 물건 팔 때 집중이 안 생겨 이 새끼.
<laughs> 언제는 뭐 한 팀이라 그러고 뭐 분리하면은 가서 따로 가서 물어보라 그러고.
<laughs> 아우, 시끄러워 시끄러워 진짜로.
어디로 가야 하오?
왜 날 보고 그래?
아니 같은 팀이라며. 그러니까 내가 둘이 작당모임 하는 것 같아.
어제 수고 얼마?
두 번 다시 나한테 이제 봉욱이 형 참숭어 팔아달라고 하지도 마. 두 번 다시 나한테 봉욱이 형 숭어 팔아달라고 하지 말라고 나한테 이제.
아, 침을 뱉고 침을 뱉어.
아, 납품하는 사람들이면 어느 정도껏 해갖고 줘야죠. 아, 내가 웬만하면 비싸다는 얘기 잘 안 해요. 아, 근데 시세가 있잖아, 시세가. 아니, 소매 시세로 주면 어떻게 팔아요, 소매 시세로. 불리할 때는 남이라 그러고, 아쉬울 때는 가족이라 그러고.
아, 가족이라 그래?
예.
야, 그래 너한텐 가족이라 그런다.
<laughs>
너한테만 그러네. 딴 사람들은 안 그래. 걔 소처럼 보잖아. 딴 사람은 사람 치고.
아우, 머리 아파.
뭐야, 다 까뒀어?
많이 팔았네. 엄청 많이 넣었는데 많이 팔았네. 집에 가져가라고.
형님!
병주 형! 병주 형! 병주 형! 분노의 질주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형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형님 잘 보세요, 형님.
아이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헤이야후 헤이야히 헤이야후 헤이야히. 우리 삼촌이 노량진 헤이야치요.
한번 새해 인사 한번 제대로 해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리 정국이도 새해 복 많이 받고.
네, 감사합니다.
올해는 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할게요.
네. 아, 형도요. 항상 하는 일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.
근데 눈가리가 왜 이래 너? <laughs> 아니, <laughs> 눈가리가 왜 그래 너? 살도 좀 찌우고 건강한 모습으로 결혼 소식이 꼭 있길 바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꼭 여자친구 만드세요.
올 때는 꼭 선물 갖고 오고.
올해는 꼭 여자친구 만드세요.
그러니까 선물 꼭 갖고 오라고.
형 근데 그 연애 프로그램 하면 형 한번 나와볼래요? 나는 솔로. 나는 솔로. <laughs>
그러니까 데리고 받고 잘하란 말이야.
데리고 받고 같은 소리 하지 마, 이 X놈아. 무슨 데리고 받고야. 딱 따로 왔어. 뭐?
바로 까는 거 있어?
조카, 씨, 팔아주지도 않으면서, 씨.
아, 까는 거 있어? 말만 해. 시작가는 200원부터야.
맛있다.
재민씨, 음료수 하나 사라.
그게 얘기해.
재민씨! 재민씨! 음료수 사라, 음료수! 음료수 사라.
가서 먹어, 가서 먹어, 가서 먹어. 돈 넣어놔.
어, 가서 먹으래. 어!
아침에 열어놓고 왔어, 이 새끼야.
어!
가가지고 그거 꼭 찍어. 재민이 형 얼마나 열어놓고 갔냐고. 알았지? 찍어, 빨리.
이모,
사장님, 저희 29번이요.
네.
재민이 형이 돈 얼마 넣어놨어요?
얼마 넣었어요?
돈 넣어놨다고 하던데?
돈 넣어놨는데 아버지까지 같이 먹어버리네. 자, 드셔도 돼요.
한 10,000원 넣었어요.
오늘 3만 원 줬어요. 근데 이제 저기 삼촌도 볶음밥 하나 갈 거고, 저기 재민이 삼촌 일본 간 뒤로부터 사람을 자꾸 데리고 오시네.
아니 그냥 야, 재민이 형 매점에 돈 넣어놨을 때 음료수 한 잔 해. 얻어먹.
가자. 참숭어. 우와. 들리는 소문대로 재민이 형이 3만 원을 달아놨다며.
네. 뭐 드려요?
라면 꽃배기에다가. 아니다, 아니다. 라면은 됐고 일단 유자차만 먼저 줘봐. 재민이 형이 갑자기 왜 3만 원을 달아놨대?
아, 아버지 줘요. 저 삼촌 먹으라고.
야, 씨. 보니까 이제 기록사 형들한테만 잘하고 중매인들한테는 그냥 다 뜯어먹고 경매장에서 뜯어먹은 거 여기다 베푸나 보네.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들. 하, 참. 새해 복 많이 받고.
네, 명절 잘 보내세요.
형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거 재민이 형이 한쪽 쏘는 거예요? 참숭 어제 막 달아놓고 여기서 또 베풀고 있네.
맞아, 맞아. 좀 나왔어.
왜냐면 그거 달아준 게 나거든.
그래서 오늘 밥을 샀구나. 그래서 볶음밥을 샀구나 여기서.
재민이 형이 밥을 사.
자, 하! 명분이 있었어. 저기 또 왜 왔어 저거?
아, 콩덤이.
아이고 비싼 거야 안 돼. 너 단가가 안 맞아.
아니.
아니면 경매로 사든가. 경매 오늘 없을 거야 감성이.
안녕하세요.
자, 어제 재고 잘 쳐놨지 니 거.
어, 잘했어. 오늘 없어.
얼마짜리인지 얘기해줘라.
7만 원.
뭐요? <laughs> 씨. 맵다 매워. 아우 씨 맵다. 어.
명석이 진짜 챙겨줘봐 소용이 없어.
<laughs>
명석이 이빨 눈탱이다.
야 정민아, 형은 어제 참숭어 눈탱이 제대로 맞았어. 일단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는 다이어트 좀 열심히 해가지고 어? 세라야.
그렇지. 희성이 있거나 저걸 빼야지. 봉
아이 보국이 형 절대 말도 하지 마 이제 보국이 형.
이제 봉이 안 가져.
아 절대 가져오지 마.
사람 찍는 거는 어제도 내가 양심상
아예 없으면 안 팔아버려. 뭐 웃기는 사람이네 이거. 저기 기록사들은 왜 볶음밥 올려 3만 원 달아놓고 나한테 얘기 안 해. 참숭어도 전 달아놨다고 자기가 얘기하더만. 그래서 볶음밥 얻어먹었다고.
무슨 볶음밥?
그 기록사들 먹고 있더만 재민이 형 앞에. 형 3만 원 다.
볶음밥 아니면 나 3만 원 여놓고 그 뭐냐 윤석이 음료수 먹으라 했어.
<laughs> 뭔 소리야. 저 기록사들도 볶음밥
아니야, 나 윤석이 먹으라 그랬어. 윤석이랑 현창이 음료수 먹는다 그래갖고.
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거짓말하는 거야.
그랬잖아, 그치?
완전히 그냥 와.
어제도 참숭 니까지
아무튼 그 뭐냐 새해 복 많이 받고. 아니 악수하자고. 아니, 새해 복 많이 받고. 아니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고.
알았어.
어? 올해도 잘해보자고.
고마워.
김봉국 빼고.
야, 숭어 어디서 갖고 왔어?
어제 짜리잖아.
아, 이게 어저께 아니야?
욕 나오게 만드네 또
명석이가 내가 5,500원 사왔다니까.
5,500원.
욕 나오게 만드네. 뭘 바라는 거야 너 또 여기 와가지고. 어? 야! 넌 또 뭘 바라는 거야 여기 와가지고. 아우 씨발 개짜증나.
짜증나네 진짜. 아무튼 저 해물이 와이프랑 가족들이랑 베트남 여행 잘 갔다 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영상도 한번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.
찍을 거야?
일찍 시렸습니다. 찍어와야지.